자, 팔십육이고요. 지금 출고 대기차가 지금 많습니다. 뭐 흰색도 있고 뭐 실버도 있고 레드도 있고. 요거 이제 스탠다드 기본형 모델이고요. 기본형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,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휠로 들어가 있는 게 좀 휠 외관적인 좀 차이점이고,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도어 트림이라든가 이 시트라든가 알칸타라로 조금 마감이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. 이 계기판 위도 그렇고, 그리고 열선 시트도 빠져 있습니다. 애플 카플레이는 뭐 이렇게 유에스비로 연동해서 유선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. 차가 좀 시트 포지션도 많이 낮기 때문에 조금 더 노면, 노면의 잡음도 또 많이 올라오긴 하지만은 오히려 좀 노면을 느끼라는 면에서 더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조향도 굉장히 또 예민하고요. 좀 일, 일 밀리미터 간격 조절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좀 예민합니다. 그리고 일상 주행에서도 편안한 게 스티어링 휠이 좀 작기 때문에 조향하기도 편안하고요. 그리고 이십오 년식 때부터, 어, 긴급제동이라든가 주행보조장치가 추가가 되면서 금액이 조금 올랐습니다. 요 팔십육 같은 경우에도 할인은 없고 있는 거 좀 바로 하시는 게 좋고요. 지금 출고 많이 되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반떼 N이라든가 뭐 골프 지티아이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좀 팔십육을 하시는 게 더 좋은 게 자연흡기에다가 후륜구동에다가 수동 모델이기 때문에 훨씬 더 fun driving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, 반대로 카운터 못 치시는 분들이 타면은 굉장히 위험한 차예요. 마른 노면에서 돌아버리기 때문에 풀악셀까지는 안 치더라도 마른 노면에서도 돌아버립니다. 팔십육이라는 차가 그 정도로 예민해요. 시승차도 있으니까 시승해 보시면 더 좋고, 출고 좀 바로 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뭐 팔십육 하시는 거는 뭐 아무래도 연비도 굉장히 더 좋습니다. 복합 연비가 구 점 오 킬로미터인데 실연비 뭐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, 그 고속 연비는 뭐 십이, 십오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고속 연비도 굉장히 또 좋은 게 팔십육입니다.